현재 수입은 회사 다닐 때보다 좋으신가요?
음,
기술사님께서도 영업을 하시나요?
저는 음, 영업을 하지 않습니다.
기술사님 교재만의 장점이 있을까요?
효율적인 공부를 할 수 있게끔 별 표시가 세 개 있는 거는 세 개만 보면 육십 점을 합격, 별표 없는 것까지 다 공부하면 백 점 맞는.
현재 직업에서 행복감을 느끼고 있으신가요?
아, 행복의 기준이 사람마다 달라서 제가 생각하는 기준.
정말 많은 일들을 하고 계시네요. 이런 일들을 계속 받으려면 영업이 필요할 것 같은데 기술사님께서도 영업을 하시나요?
아, 네. 보통은 이제 회사를 운영하면 영업이 가장 중요하다고들 하는데 저는 음, 영업을 하지 않습니다. 어, 영업을 하기보다는 이제 그 업무의 질, 어떤 성과의 그 품질을 높이는 데 중점을 두고 있고요. 뭐 제가 대기업에서도 주로 이제 영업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대기업 타이틀을 달고서도 사실은 영업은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영업에서 오는 그 스트레스가 상당히 있었고, 이제 그럴 바에 영업을 하지 않고 내가 제일 잘하는 일 위주로, 그다음에 또 좋아하는 일 위주로 그렇게 퀄리티를 높여가면서 이제 일을 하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초창기에는 상당히 좀 힘들었어요. 한 이 년, 삼 년 힘들었는데 나중에 이제 이게 입소문이 나면서 지금은 뭐 자연스럽게 일이 좀 들어오고 그 중에서도 제가 잘하는 것만 일부 선택해서 하는 그런 일을 하다 보니까 뭐 지금 상당히 좋습니다.
최고의 마케팅은 최고의 상품이라는 말이 기술사님 사례에 해당하는 것 같습니다. 또 이런 부분들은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현재 수입은 회사 다닐 때보다 좋으신가요?
음, 초창기 이, 삼 년은 회사 다닐 때보다는 조금 적었지만 지금은 훨씬 좋습니다. 뭐 한 두 배, 세 배 정도 높, 높습니다.
음. 요즘 파이어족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으신데 환경 분야 기사부터 기술사 자격증까지 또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럼 기술사님 경우처럼 박사학위 과정의 기술사에 도전할 수도 있지만 보통 대학생들이 전공 관련 기사 자격증을 많이 취득하잖아요. 취직을 하기 위해서 기사 자격증을 따는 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상당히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보통은 자기 전문적인 그 대학에서 배운 지식을 자격증을 취득함으로써 자체적으로 공부도 되고, 그다음에 실질적으로 어떤 자기가 원하는 회사에 가는데 지름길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좋은 회사 취업에 도전하려면 대학생들에게 기사 자격증은 필수라고 봐도 될까요?
네, 저는 필수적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필수적이 아니더라도 여태까지 사 년 동안 공부한 거를 한번 다시 정리 요약한다는 개념에서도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고, 보통 요즘 저도 그랬지만 사 학년 이 학기쯤 되면 한두 개 정도 자격증을 취득하고 있는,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대학생분들이 쌍기사라고 해서 기사 자격증을 두 개 합격했다는 말도 쓰더라고요.
음. 음.
많은 분들이 자격증에 합격해서 취업해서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기술사님 또 그리고 이번에 대기환경기사 교재도 출판하셨더라고요.
서, 사이버 출판사하고 성한당에서 예, 출간을 했고요. 또 동영상으로 강의도 하고 있습니다.
그럼 혹시 기술사님 교재만의 장점이 있을까요?
뭐, 근데 저는 뭐 저만의 장점을 뭐 얘기하는 스타일은 아니고요. 서두에도 얘기했지만 기사나 뭐 기술사 이런 것들은 시험이고, 시험인 수험서는 저는 사실 다 대등소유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다들 보면 책을 쓰시는 분들도 다 기출문제 분석을 철저히 하고 그 속에서 이제 어떻게 빨리 가능한 한 빨리 합격할 수 있게끔 노하우를 전달하는 건데, 그런 측면에서 보면 거의 비슷하다고 보고, 굳이 뭐 자랑할 게 있다면 효율적인 공부를 할 수 있게끔 제가 어떤 것들을 장치를 마련해 뒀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기사는 육십 점이면 합격이잖아요. 그 육십 점만 맞고 합격할 수 있게끔 제가 중요도 또는 이제 나, 그 출제 빈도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각 문제마다 별 표시를 해놨어요. 그래서 별 표시가 세 개 있는 거는 세 개만 보면 육십 점으로 합격하는 거고, 더 나아가서 별 표시 두, 두 개까지 보면은 칠십 점 이상을 합격하는 거고, 별표 하나까지 보면 최소한 팔십 점 이상, 그리고 별표 없는 것까지 다 공부하면 백 점 맞는, 그런, 그렇게 아, 전략적으로 해놨기 때문에 음, 굳이 뭐 별표 하나 또는 별표가 없는 것까지 공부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물론 이제 하고 싶은 사람들은 당연히 해야 되겠죠. 근데 시간도 부족하고 뭐 하신 경우는 그렇게 하시고, 결국은 자격증은 자격증일 뿐이고 결국은 취업해서 실무의 경험을 또 쌓아야 되니까 그런 식으로 좀 효율적으로 전략적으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대학생분들이 서성석 기술사님의 대기환경기사 강의와 책을 보고 많이 시험에 합격하시면 좋겠습니다. 많은 대학생분들 그리고 현직 종사자분들이 기사부터 기술사까지 자격증 취득하시고 기술사님처럼 은퇴 후에도 직업생활 이어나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기술사님은 마흔다섯 살에 퇴직하시고 기술사 자격증으로 모두가 원하는 파이어족의 목표도 이루셨다고 보면 될까요?
네, 그런 삶이죠. 젊은 나이에 음, 퇴사를 하고 그다음에 더 큰 목표를 위해서 팔십 세까지 일할 수 있는 그런 목표를 위해서 필요했던 부분이 사실 기술사였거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게 이제 자기 실력하고도 바로 직결되지는 않을 수도 있지만 이런 자격증이 있고 없고가 상당히 중요한, 그러니까 실력을 떠나서라도 자격증을 구비하고 그래야지만이 내가 원하는 직장에 갈 확률이 높아지고, 그래서 거기서 실력을 더 쌓으면 더 높은데 자기가 더 원하는 곳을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자격증은 필히 좀 갖추고 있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시군요. 그럼 기술사 합격으로 버킷리스트도 이루신 셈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기술사를 합격을 하면서, 기술사 공부를 하면서 제가 어, 한글 워드 작업을 계속 치면서 언젠가는 우리나라 과학기술 분야에서 최고인 회사에서 책도 내고 또 강의도 하고 싶다라는 그냥 막연한 그 꿈, 그런 버킷리스트 그 중에 하나가 있었는데 그 일을 이제 해낸 거죠. 뭐 그래서 지금 사이버 출판사나 성원당이라는 회사에서 책도 내고 강의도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 너무 잘 들었습니다. 원하시는 목표를 다 이루고 계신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질문을 드려볼 텐데요. 저희 채널 이름이 행복하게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현재 직업에서 행복감을 느끼고 있으신가요?
아, 네. 아, 행복의 기준이 사람마다 달라서 어, 뭐라고 확답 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생각하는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아, 저는 되게 행복하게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준조차가 뭐 다양히 있지만 저는 제가 생각하는 기준은 딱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아, 그러니까 사람은 태어나서 이제 나이가 들면 일을 해야 되고 일을 하면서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상당히 중요한 게 일인데, 일을 할 때 내가 하기 싫은 일, 또는 내가 잘 알지 못하는 일을 하게 되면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저는 가능한 한 제가 잘하는 일만 골라하고, 어, 제가 하고 싶은 일만 골라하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이 없, 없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 저 또한 그런 경험이 있었지만 사실 직장에서 돈을 받는 이유는 직장에서 내가 잘하는 일만 시키는 게 아니에요. 잘 못하는 일 위주로 시키고 또 내가 하고 싶은 일만 시키는 게 아니라 하기 싫은 일도 시키기 때문에 그만큼 스트레스 지수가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더더욱 행복감을 못 느끼는 그런 경험, 그런 것들을 저 경험을 받기 때문에 저는 일적으로는 진짜 내가 잘할 수 있는 일, 그 다음에 하고 싶은 일을 골라서 하면 행복이 음, 더 좋아지고, 그렇게 하다 보면 효율도 높아지기 때문에 제가 쓸 수 있는 시간도 많아지더라고요. 일만 하는 시간에서 내가 주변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도 생기게 돼서 저는 그 회사 다닐 때보다는 현재 그런 모습이 훨씬 더 행복감을 많이 느끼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행복감을 느끼신다니 정말 다행이고 많은 분들이 자신이 원하는 행복한 직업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환경 분야 최고 전문가 서성석 기술사님 모셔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여러분들께 좋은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기술사님 모셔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